188. 돌아오라. 예레미야 4장에서 6장. 예레미야는 아나돗 출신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나돗은 붕괴된 옛 실로 성소와 관련된 곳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비하면 주변부에 속하는 지역이었습니다. 파면된 제사장 아비아달 엘리의 후손 실로의 성소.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명령하십니다. 돌아온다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며 열강, 세상 권세, 나의 우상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 삶의 정의와 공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남유다에는 이 세 가지가 모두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칭 하나님 백성이라면서도 하나님에 대해 무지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백성들을 향해 왕국과 성전의 멸망을 선포했습니다. 그는 옛 실로의 성소의 흥망을 누구보다 잘 아는 아나돗 사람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다윗 언약도 성전도 다 소용없다는 것임을 통감하며 예언할 만한 선지자가 예레미야였습니다. 한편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근심했습니다. 아이란 표현에는 자신 없음과 사역에 대한 두려움이 담겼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모태에 짓기 전부터 그를 성별하셨습니다. 그의 됨됨이나 능력을 보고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역의 승패는 인간에 의해 좌우되지 않습니다. 어디든 무엇이든 말씀대로 순종할 때 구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순종했고 견고한 성읍이 되리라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한 유다는 황폐한 성읍이 될 것입니다. 나는 참 사명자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순종에 전념하고 있습니까? 한계를 넘어 일하실, 또한 일하게 하실 주님을 신뢰합니까? 이제 이 질문들을 다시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예레미야 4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